아, 다시 한번 올라왔습니다. 나 도전하고 한다고? 내가 왜 재물이야? 솔직히 말하면 기대 안 합니다. 기대 안 해요, 솔직히. 어, 근데 혹시 모르니까. 아, 나 잠깐 창고에서 안 뺐네요. 아, 십일만 원짜리 결제으로 코드 사용을 일만 원짜리 더 넣으면 되나? 음, 그렇지 않을까요? 음. 뭐야, 왔나? 어, 여기 있네. 아이씨. 근데 아이브는 한 번밖에 안 되고요. R이 세 번이에요. R이 세 번. 아이브 먼저 한번 해볼게요. 잠깐만. 자, 그리고 이거 아까 이거 하나 샀거든. 이거 일단 하고 삼만 삼천 원짜리 이거 정의구현 가자고요. <laughs> 자, 자, 아, 제발 육 올라간다. 투... 야, 아이브가 성공하면 진짜 R도 가능성 있다. 이건 한 번밖에 안 된다. 제발. 아, 둘 중에 하나만 성공해도 개이득. 간다. 제발. 아니야, 이게 아니, 이 타이밍이 아니야. 이 타이밍이 아니야. 지금 지금 타이밍이 아니야. 하... 간다. 가자! 자! 나! 와! 와, 나이스! 와! 어, 씨부레! 와! 좋아! 아, 한 번에 기었는데. 아, 자, 이제 R입니다. 아, 이거 씨, 제발. 아, 씨. 아, 제발. 아. 아, 제발. 배 아프다고요?
간다. 아, 왜 그러세요, 형님? 아이, 같이 해야죠. 제발. 아, 왜 그러세요, 형님? 아, 진짜 안 접어, 안 접으려고요? 아, 같이 해야죠. 이제 사막지역도 나온다는데. 아, 아. 봉구 형님 계정 일단 정리 중입니다. 정리 중입니다. 님들 많은 연락 부탁드릴게요. 어, 같이 합시다, 형님. 끝까지. 간다!
혈의미소님 추천 감사합니다.
제발. 가자! 일자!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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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씨. 아, 씨. 오백오십일 장. 와, 씨. 자, 두 번째. 아. 자. 아. 아. 간다! 제발! 가자, 오강! 하나만 짝만 더! 야! 아! 아! 아니, 어떻게, 한 번, 아이브가 실패하고, 아, 아이브가 성공하고 이게 다 실패하려고 그래! 자, 마지막 한 번 더. 가자! 마무리! 마무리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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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이게.
마무리.
아니. 아니, 어떻게 이 씨부레. 아. 아, 그래도 하나 붙어서 뭐 일단 다행이긴 한데. 아. 아니, 근데 R은, 아니, 씨. R이 성공할 줄 알았는데, R도 성공할 줄 알았는데, 솔직히. 욕심 같아서. 아. 저거는, 아, 네 개 더 넣어요? 아, 일단은 한 개는 신화물보다 더 좋습니다, 이제. 어. 신화물이 이제 삼삼삼삼이잖아요? 자, 일단은. 아, 그래도 뭐 이게 어디냐. R은 제가 다시 모아서 한번 도전해볼게요, 다음에. 아, 그래도 뭐 이게, 어- 아, 한 개가 어디야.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